네, 안녕하세요, 영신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잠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천안에서 온 어, 영웅시대고요. 천안 뿌요뿌요라고 합니다.
아, 네.
영웅시대 봉사단 운영하고 있고요.
네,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도 천안에서 온 어, 배동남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어제 잘 주무셨나요?
반갑습니다. 네, 잠 못 잤어요.
어, 설레셨죠?
밤새 설렜어요.
또, 네. 자, 오늘 가을 소풍 어떤 기대가 되시나요?
오늘이요, 어, 축제의 분위기죠. 영웅님이 어떻게 또 변신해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오늘 의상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죠?
오, 야. 자, 오늘 어떻게 임영웅 씨하고 축구 한번 뛰시나요, 혹시? 네.
아유, 저희가요, 감히 영웅님이랑 축구 도전은 안 옵니다.
<laughs> 네.
거부합니다. 응원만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응원만요? 네. 어, 영웅님이 제일 사랑스러울 때가 언젠가요?
모든 게 다 사랑스럽죠.
어.
뭐 잔망스러울 때도 사랑스럽고요. 노래, 노래 부를 때도 사랑스럽고, 노래하고 춤출 때가 가장 멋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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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네.
네. 자, 잠시 후에 또 임영웅 씨를 만날 텐데, 자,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웅님 화이팅!
네.
영시대 화이팅! 사랑합니다. 영웅님 사랑합니다. 러닝.
어, 저는 어, 나연 채널이라고 저도 유튜브를 임영웅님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아우, 정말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어떤 기대가 되시나요?
원래는 오늘 제가 못 오기로 돼 있었거든요. 여기 집안에 행사가 있어서. 근데 하프타임이고 또, 어, 그 축구 경기 끝나고 또 임영웅님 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안에다 막 조르고 졸라서 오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 어, 감사한 마음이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기대가 많이 되죠. 예, 예.
아, 그러시죠? 현장에 와보니까 어떠신가요?
어우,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어, 넓고 좋아요.
네.
그리고 우리 영시민들이 와, 너무 많아서요. 너무 좋아요.
그러시죠?
네.
어우, 저도 놀랐어요.
역시 우리 임영웅님, 대장님 최고, 최고, 최고.
네. 네, 최고입니다, 최고. 네. 잠시 후에 이제 임영웅 씨를 만날 텐데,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임영웅님 오늘 영웅님 다치지 마시고, 어, 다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선 축구잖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즐기고, 그리고 쇼타임 때도 우리 영시를 위해서 열심히 어, 쇼도 해주시고 그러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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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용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어제 잠 잘 주무셨나요?
못 잤어요, 하나도.
아, 아, 그러시군요.
소풍이 설레서.
아, 그러세요? 자, 여기 현장에 몇 시에 도착하셨나요?
저희 한 시 좀 넘어서 왔어요.
아, 그러세요? 네, 자, 오늘 그, 어떤 기대가 되시나요?
임영웅 선수가 해트트릭 할 것을 기대합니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야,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영웅시대로서, 네, 제일 자랑스러울 때 언제신가요?
어, 가장 자랑스러울 때는 어, 우리 임영웅 가수의 그 선한 이미 영향력을 받아서 같이 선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때.
아, 그러시죠?
네네.
네. 자, 이제 잠시 후면 이제 임영웅 씨를 만나잖아요. 이제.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치지 말고 골 넣자! 임영웅 화이팅! 화이팅! 임영웅 사랑합니다. 헌행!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직접 준비하셨나요, 혹시 의상? 이야, 그러시구나. 자, 자, 오늘 기분 어떠신가요? 아, 그러시죠? 네. 잠시 후면 이제 임영웅 씨를 만날 텐데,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보고 싶어요.
아, 한마디로 표현이 되는군요. 보고 싶다. 자, 자, 임영웅님 어디가 좋으세요?
다 좋아요.
다 좋으세요?
네.
아, 그러시군요. 자, 마지막 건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영웅 화이팅!
임영웅 사랑합니다.
임영웅 사랑합니다. 건행.
잔뜩 기대되죠. 우리 영 히어로 팀이 이길 거예요.
아,
화이팅!
자, 몇 대 몇으로 이길까요? 몇 대 몇으로?
삼 대 영.
삼 대 영이요? 아우, 기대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면 저 임영웅 씨를 만나는데, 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 이렇게 즐거운 시간 만들어줘서.
오늘도 어, 아무 다치지 말고 사고 없이 무리하지 말고 어, 조심히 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건행.